예수소망교회 십일월 십삼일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clears throat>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고난과 불행이 끊이지 않습니다. 며칠 전 일어난 이태원 참사 사고를 비롯해서 각종 사고와 범죄, 재난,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는 일들이 예, 발생하는 이 세상 속에서 고난과 불행이 우리로 하여금 슬픔과 비애 속에 빠지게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기에 이 세상은 너무나 악하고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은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고 또 은혜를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은 남은 자에 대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대상이 바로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십칠 절부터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박해와 어려움을 겪고 있던 어, 이런 신실한 백성들, 어떻게 정의가 실현되고 어떻게 이상적인 사회가 건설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점령해서 메소포타미아의 대제국을 건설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솟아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칙령을 기원전 오백삼십팔 년에 내렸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고대했던 귀환의 행렬이 이어졌고 이스라엘 백성은 꿈에도 그리던 조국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고국에 도착해보니 귀환한 사람들과 또 유대 땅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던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새로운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정결한 자와 부정한 자와 같은 종교적으로 구, 종교적인 구분으로도 갈등을 일으켰고 또 경제적으로 기반을 잡은 사람들과 또 새롭게 경제적 기반을 잡으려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계약을 이행하려 하는 의로운 종들과 또 하나님과의 계약을 파기하고 무시하는 이 집단의 악인들의 첨예한 대립과 갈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갈등 속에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희망을 찾으라는 노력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백성들에게 그 희망의 청사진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에 서로 반목과 갈등을 빚고 있었던 두 집단에 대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지 않은 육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나오고 있는데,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고 어, 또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어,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치, 마치 그 신명기 삼십 장에 나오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주시면서 어, 결단하며 주님께 돌아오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교하는 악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고 또 신실한 하나님의 종에게는 새로운 회복과 새로운 창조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야훼, 야, 여호와 하나님의 종의 자손들을 데려다가 바로 이스라엘 땅에 정착시키겠다는 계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손의 번창과 땅에 관한 약속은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의 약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고, 그 약속이 결코 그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무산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귀환한 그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을 향해 자손과 땅의 약속을 성취시키겠다고 선언하시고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창조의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데, 이것은 결국 일차적으로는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 세계를 회복시키고 이 땅의 정의와 평화를 이룩하려는 것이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 성도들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의 고난을 이기며 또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데 충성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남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어, 새하늘과 새 땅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하나님의 창조로 만들어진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먼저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할 것은 창조주 하나님 자신이 바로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는 것을 먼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파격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이 창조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사용하는 이 단어이며 어, 결국 기존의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새로운 사회 질서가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착취와 정복당하는 역사가 끝나고 완전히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창조하다의 뜻인 이 바라라는 동사의 주어는 언제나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어, 결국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에 대한 예언은 어, 궁극적으로 영원한 천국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이스라엘 자손이 바벨론에서 풀려나는 것도 될 수 있고, 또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후에 이 땅에 이루어지는 지상교회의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묘사한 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음, 결국 어, 오늘 말씀의 궁극적인 예언은 우리에게 천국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내용과 같이 그리스도 재림 이후에 이루어질 종말의 날, 어, 정말 만세대 성도들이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궁극적인 축복인 새하늘과 어, 새 땅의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새하늘과 새 땅에는 어, 지금 이 세상에서 범람하고 있는 죄와 고통 또는 저주와 죽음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도 이 새로운 새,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 어, 베드로가 예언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결국 이러한 새 하늘과 새 땅의 예언이 남은 자를 보존하고 악인을, 악인의 심판을 예언한 오늘 육십오 장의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이 나오면서 바로 십칠 절에 새하늘과 새 땅이 제시된다는 것을, 이 새로운 왕국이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만 들어갈 수 있는 의로운 왕국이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결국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거룩한 자들만 거할 수 있으며, 어, 결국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주제와 같이 오늘 말씀도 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예루살렘 성을 말씀하시고 최종적으로 들어갈 사람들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도 보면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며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오늘 우리가 그 새로운 땅에서 성도들이 얻게 되는 구체적인 복은 어떤 것일까요? 십칠 절에 보면 바로 망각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내용을 보면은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전의 고통과 아픔과 상처들이 기억되거나 생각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고통에서 벗어나야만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믿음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새로운 힘이 되는데, 그 은혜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전 것들은 잊혀지고 어, 고통과 그 슬픔이나 고통이 더 괴로운 기억으로 마음에 남아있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에게는 심령의 완전한 치유가 이루어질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환난에서 건짐을 받았어도 과거의 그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면은 어, 어, 현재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어, 더 이상 그것은 축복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 고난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고난 자체에서 해방될 뿐 아니라 그 고난을 당했던 기억 자체에서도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창조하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생활은 과거의 부정적인 상황과 단절된 완전한 행복을 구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어떤 은혜가 있냐면 바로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는 기쁨의 은혜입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또 거기서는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 다시는 들리지 아니한다. 백성, 어, 여기서는 이 단어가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라는 명령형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그것을 완전히 예비하셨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것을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그 기쁨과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따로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첫 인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해 놓으신 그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기만 하면 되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미 창조해 놓으신 축복들을 단지 누리기, 누리면서 기뻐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할 그 창조하는 예루살렘은 그 자체가 기쁨이고 그 성에서 살고 있는 백성 또한 그 자체가 즐거움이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예루살렘이라는 명칭을 사용한 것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그 이름을 두겠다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 결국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의 백성은 기뻐한다는 것. 즉 그들이 과거와 같이 죄악과 연약함, 거짓됨이 전혀 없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큼 완전한 거룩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에, 즉 어린 양의 피로 완전히 깨끗함에 씻김을 입고 성령을 통해서 거룩함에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기뻐하고 더불어 기쁨을 나누시며 성도들에게도 영원하며 완전한 기쁨을 베푸시는 것이죠. 그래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 것이고 억울함에 부르짖는 자들이 생겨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지은 집이 자신의 집이 되고 키운 작물들의 열매를 직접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땀 흘리며 일한 만큼 거두고 또 성실히 거두어들인 만큼 풍족한 기쁨을 누린다고 이십일 절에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니라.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이러한 예언과 같은 말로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에는 생명이 영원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어, 창세기 이 장에도 보면은 어, 인간에게 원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려고 생명나무를 주셨는데 결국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처럼 아담이 죄를 짓고 어, 죄에 대한 삯으로 죽음을 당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이 세상에 죄가 만약에 들어오지 않았더라면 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게는 사망의 세력이 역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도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더라. 어, 죄로 인해서 사망이 인간을 지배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이 죄와 사망의 법칙에 지배되던 옛 질서를 이제 완전히 붕괴시키고 흠이 하나도 없는 완전한 세계를 창조하심으로 다시는 사망의 세력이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십삼 절에 보면 복을 얻는 은혜가 있는 곳이죠. 어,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은, 같을 것임이라. 어, 그들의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는 자들은 그 수고가 공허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 누, 누, 누릴 수 있는 이유가 여호와의 복을 받은 자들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일차적으로 여호와께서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약속의 말씀과 창세기 십칠 장에 관련이 있는데, 예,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주심으로 내 씨, 그의 후손이 크게 번성하고 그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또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함으로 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후손이 된 이 성도들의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복은 바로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인간과 하나님과의 소통은 어, 결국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와서 단절되었지만 결국 예수님의 초림으로 인해서 구원 사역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막고 있던 영적인 장벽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도 보면 이로써 범죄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교통하며 이제 그 교제할 통로를 얻게 되었는데, 예, 결국 그러므로 우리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의 구원 사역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됐지만 이 땅에서는 그것이 완전한 교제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죄가 죄성이 완전히 소멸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죄된 생각 또 이기적인 탐욕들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땅에서는 완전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는 어, 이루어질 수 없지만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그러한 모든 장애물이 다 제거되어서 거룩하게 된 백성들은 어, 하나님이 그의 백성이 구하기도 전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구하는 자들의 마음속에 더 이상 이기적인 탐욕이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뜻이 일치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먼저 응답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실 이리와 어린 양은 함께 살 수가 없고 양이 이리의 먹이이기 때문에 먹는 존재와 먹히는 존재가 함께 살아가려면 강자가 약자를 위해서 변화되어야 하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고 어, 이십오 절에 사자는 육식을 하는 동물이지만 변화되어서 양처럼 짚을, 짚을 먹는다고 나옵니다. 동물이 동물을 해치지 않는 세계는 피 흘림이 없는 곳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처음 이 세계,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 주식은 채소와 열매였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래서 창조 질서가 회복된다는 것은 바로 피조물들이 서로 평화로운 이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의 이 상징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는 이리의 마음과 양의 마음을 품고 있는데 이럴 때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리가 상징하는 것은 이기심과 욕심, 교만, 어, 자신을 더 높은 자리에 놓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는 것고, 것이고, 또 양의 마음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겸손한 것이죠. 그러나 이리가 양을 공격함, 이리가 양을 공격, 공격하면 괴롭고 양은 또 이리를 이길 수 없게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은 이리가 양의 마음을 가, 가지고 양을 먹는 것이 아니라 짚을 먹게 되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 된 세상은 어, 결국 어, 평화롭고 회복된 이런 관계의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결국 뱀이, 예, 뱀의 유혹으로 인해서 죄를 범한 인간은 낙원에서 추방당하고 그 후로 여자의 후손인 사람과 뱀의 후손은 서로를, 어, 서로가 원수의 관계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세계에서 배, 뱀은 다시 흙을 먹고, 어, 인간의 자손을 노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뱀과의 원수 관계에서 벗어난 인간은 피조 세계에서 평안을 얻고 누군가를 해하거나 어, 타인에게 상처를 받지 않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어, 진정한 샬롬의 세계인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평화로운 이미지는 어, 물론 천국을 상징하는 것이지만 하, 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새로운 사, 사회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사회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 세계에서도 약자와 강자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할 때 이런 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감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이 땅이 어렵고 부패한 사회라 할지라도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이 닿으면은 전혀 새로운 사회를 건설할 수 있다는 희망찬 메시지도 들어 있습니다. 사람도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있는데 결국 우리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이 창조의 이 사역은 결국 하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는 남은 자들, 신실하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를 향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결국 여기서 누릴 복은 망각의 은혜, 기쁨의 은혜, 또 복을 얻는 은혜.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음, 우리는 어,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결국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 궁극적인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우리 자신의 그 능력에 바탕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그 평화의 약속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 하나님 나라 건설에 참여하는 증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십팔 세기에 타락한 영국 사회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피 없는 혁명으로 영국 사회를 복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당시 영국 사회는 종교적으로 영국 국교회가 전통주의에 빠져서 생명력을 잃어버린 시대였고, 또 사회적으로는 산업혁명과 도시화 현상으로 인해서 윤리와 도덕이 무너지고 어, 타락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웨슬리 목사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그 영국 사회가 거룩해지고 복음으로 변화되었던 것. 어, 십팔 세기 영국을 그의 복음전도 활동을 통해서 피해 혁명으로 구원했다라는 역사가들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는 이 죄 많은 이 땅에 이사야와 같은 주의 종들이 많이 일어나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심과 하나님의 왕적 선, 통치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우리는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어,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도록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처럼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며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결국 이사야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희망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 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그때가 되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와 거짓된 이 가증한 일을 행한 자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고 항상 깨어서 스스로 삼가 조심하고 기도하는 생활, 예배하는 생활, 복음 전하는 이런 생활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 의를 행하는 자들을 구별하시고 그들을 지켜보십니다. 그래서 불의한 자, 위선자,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징계하시지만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의롭고 진실하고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깊은 관심과 사랑을 지켜보시고 그들에게 베푸실 온갖 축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 약속이죠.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로 하고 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어, 이 땅에서 우리는 그 소망을 묻는 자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